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탁본 체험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은 탁본을 왜 하는지 알고 있나요? 탁본은 현재 있는 그대로의 원형을 기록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탁본에는 습탁과 건탁이 있는데요. 습탁은 먹물이나 물감 등 물을 이용한 탁본이고요. 오늘 진행할 건탁은 물 없이 하는 탁본이에요. 그럼 탁본 준비물을 꺼내볼까요? 아크릴로 된 탁본 원형, 색한지, 마스킹 테이프, 크레용, 액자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탁본할 판에 먼지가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 문화재 등의 탁본을 해야 한다면 붓으로 먼지를 털어내고 헝겊으로 닦은 후에 탁본에 들어가게 됩니다. 친구들 앞에 놓여있는 테이프는 마스킹 테이프라는 거예요. 이 테이프는 종이처럼 손으로 잘라도 잘 잘립니다. 테이프를 집어서 8개 정도 미리 잘라두세요. 잘라낸 끝을 액자 모서리에 붙여두면 편하겠죠? 한지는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꺼내고 앞뒤를 만져보세요. 부드러운 면과 거친 면이 있을 거예요. 부드러운 면이 위로 오도록 놓아줍니다. 이제 판 위에 한지를 얹고 뒤집습니다. 이때 판이 한지 중앙에 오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준비해둔 마스킹 테이프로 당겨서 붙여주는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팽팽하게 당겨주는 거예요. 느슨해지면 예쁘게 나오지 않거든요. 모퉁이도 잘 당겨서 붙여주세요. 팽팽하게 잘 붙여졌으면 원하는 색상의 크레용을 꺼내보세요. 한 방향으로 일정한 힘을 주어 칠해야 예쁘게 나옵니다. 진하게 칠할수록 선명하고 예쁘게 나오지만 너무 힘을 주다가 종이가 찢어지면 안 되겠죠? 칠을 하면서 힘의 균형을 맞춰주세요. 완성이 되었으면 뒷면에 붙였던 마스킹 테이프를 떼어주세요. 탁본 시 접혔던 부분이 두 줄 있을 거예요. 그중 뒷면으로 접혔던 부분, 즉 바깥쪽 선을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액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액자를 뒤집어 뒷면을 보세요. 나무판에 고정된 철을 펴서 나무판을 그 상태 그대로 빼주세요. 아크릴은 양면 다 비닐이 붙여져 있습니다. 이 비닐을 떼어내고 원래 있던 자리에 놓아주세요. 그 위에 우리가 열심히 칠했던 한지 뒷면이 위로 오게 해서 올려둡니다. 이제 나무판을 원래 있던 자리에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나무판에 철물을 밀어서 나무판을 고정시켜줍니다. 다들 잘 따라하셨나요? 어렵지 않죠? 이상으로 탁본 체험을 마치겠습니다. 안녕!